자, 이것을 한번 해보자. 이거는 matter를 잘 몰라서 해석이 잘 안 되는 걸 수 있는 거야. 이것은 does not matter. 뭐 하지 않다?
음, 문제가,
matter는 뜻이 무슨 뜻이야?
문제?
어, 여기서는 중요하다 아니야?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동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것은 뭐야? 가주어가 되는 것이. 그럼 진짜 주어가 뒤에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whether가 딱 나왔지. 그 순간 알아야 돼. 아, 이것은 명사절이구나. whethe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겠구나. 그리고 whether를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지.
음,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가 뭐 하는지 win 이기는지, 그치? or lose를 여기로 봐야지. or lose. 네가 이기는지 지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치? As long as 이렇게 연결되는 것이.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렇게 되는 거야. You do your best. 네가 do your best. 네가 최선을 다하는 한 네가 이기고 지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한이라고 해석해 줬잖아, 여기. 여기는 사실 부사절인 거야.
음,
네가 최선을 다하는 한. 그래서 이 do랑 이 접속사를 같이 해석해 주는 거야. 뭐뭐 하는 한. 네가 최선을 다하는 한. 이해되니? 그러면 이게 복잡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가주어를 사용해서 일형식 문장이랑 뭐를 이어준 거야? whether를 사용하고 일형식 문장을 이어준 거야.
음.
외울 수 있겠지. 일, 이, 일, 삼. 자, 외워보자.